안녕하세요, 백사입니다. 관상학 공부하시죠. 오늘은 눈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. 그래서 사진 지금 한 장 붙였는데, 여기 제가 붙여놓은 사진은 다른 영상에서 썼던 걸 갖다가 또 붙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내용도 좀 비슷한 내용이 있을 것입니다. 지금 오늘 하는 이 눈에 대해서도 다른 영상, 이와 비슷한 그런 영상들이 이미 올려져 있습니다. 하지만 뭐 거의 비슷하다고 하면 뭐 복습하거나 또 잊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다시 공부한다는 의미로 오늘 영상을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눈은 제가 우리 얼굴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. 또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달마대사는 우리 얼굴 중에 점수를 매긴다 그러면 십 점 만점으로 매긴다 그러면 눈이 오 점이라고 했습니다. 이마가 삼 점이고 나머지 귀, 코, 입이 이 점입니다. 이렇게 점수를 매겼습니다. 달마대사 아시죠? 그분이 달마상법에 그렇게 적어 놓으셨습니다. 얼마나 비중이 큽니까? 절반을 볼 수 있다는 바로 눈입니다. 눈은 자연에 비유하자면 해와 달입니다. 해와 달. 왜 눈을 해와 달로 비유를 하냐? 눈은 눈동자 같은 건 둥글죠? 우리 자연에 있는 것 중에서 이 둥근 거는 해와 달이죠. 그리고 빛이 납니다. 빛이 나기 때문에 해와 달로 비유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죠. 해와 달이 없다 그러면 인간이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더더욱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. 눈은 그 형태가 몇 가지가 되죠. 그 중에서 각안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각이라는 것은 각이 졌다는 것이죠. 뭐 삼각형, 삼각안에 대해서 지금 영상을 올린 게 있습니다. 각이 졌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우리 눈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각이 졌다는, 둥근 눈이 아니라는 거죠. 이런 둥근 눈이 아니고 봤을 때 눈이 각진 눈, 그것을 각안이라고 합니다. 각안. 이 사람이 눈이 그렇죠. 이렇게 좀 사진이 희미한데 있는 그대로 뽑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렇게 각이 져 있죠. 마치 삼각형의 형태를 띠고 있는 눈썹도 한번 보십시오. 눈꼬리가 올라가고 좀 짙죠.
이런 사람의 특징, 내가 어떤 사람을 봤는데 어 눈이 삼각형으로 돼 있다? 그러면 이 사람의 성격이라든지 특징이 어떨까? 이것을 알면 이 사람에 대해서 알고 들어가는 것입니다. 아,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. 그러면 내가 조심해야 되겠다. 장단점을 알면 사람을 대하기가 용이하죠. 모르고 접근했다가는 내가 오히려 되려 그 사람을 인해서 내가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또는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는 것이죠. 눈은 해와 달이기 때문에 각이 지면 안 됩니다. 우리 밤하늘의 해와 달을 한번 보십시오. 절대 각이 지지 않죠. 달 같은 거는 무슨 반달 있고 초승달이 있지만 각이 지지 않습니다. 해도 마찬가지고요. 이런 사람들은 시의심, 남을 시기하고 의심하는 마음, 이것을 시의심이라고 합니다. 이런 마음이 강한 사람입니다. 남이 잘 되는 걸 보면 축하해 주지 못하고 이런 시기심이, 이런 마음이 드는 그런 눈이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 해도 그냥 나는 괜찮아, 내가 한 것은. 우리가 그래서 그런 말을 쓰죠. 내로남불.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. 그것은 자기 자신에 관대하다는 것이죠. 자기 자신에 유하다는 것입니다. 남에게는 매우 엄한 성격일 수 있죠. 나는 이렇게 해도 되는데 당신은 그렇게 하면 안 돼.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돼. 이런 마음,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이 바로 각진 눈을 가진 사람들입니다. 한번 주변에 있는 사람들 한번 살펴보시죠. 정말 이런 성격의 소유자인지 어떤지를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잘 한번 살펴보십시오. 그러면 내가 어, 이 사람은 희의심이 있고 자신한테는 굉장히 관대한데 남한테는 엄한 잣대를 들이미는 사람이 어 조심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. 그래서 내가 조절을 하면 됩니다.
이러한 특징이 있으니 여러분께서도 한번 잘 한번 살펴보십시오. 관상학은 이런 이치, 뭐 해와 달이라든지 뭐 뾰족한 것은 찌른다. 이 뾰족하지 않습니까? 각이 졌다는 건 찌른다. 그렇기 때문에 남에게 매우 엄격한 것입니다. 이런 이치로 살펴보십시오. 그러면 관상학이 좀 더 쉽고, 아, 과학적인 근거가 있다, 미신이 아니다, 이런 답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관상학은 절대 미신이 아닙니다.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